눈이 많이 오네요. 대한민국이 정말 2023년도 대한민국은 그렇게 밝은 한 해가 되지 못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이후에 대한민국은 점점점 흑암의 세력으로 지배당하고 흑암의 세계로 빠져든다 하는 느낌이 듭니다. 박 대통령이 2016년, 17년 초 탄핵되고 난 뒤에 탄핵한 세력들이 정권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촛불 문재인 일기 정권에 이어 문재인 정권 때 우익 세력들과 박근혜 대통령을 징역 30년 구형하고 우익 인사 200여 명을 감옥에 집어넣고 1000여 명을 숙청한 문재인 정권 때에 서울중앙지검장 검찰총장을 한 윤석열이가 문재인에 이어 정권을 잡아 문재인 정권의 적폐를 단 하나도 적폐를 청산하고 있지 않는 것이 문재인 부하인 윤석열 정권의 2년 업적입니다. 윤석열 정권 2년 업적은 종북 척결이니 상공인이 간첩잡잡하지만은 문재인 정권 모든 사람들 문재인을 포함해서 누구도 처벌받지 않은 유일한 대한민국의 정권 교체가 되어가지고 유일하게 아무도 처벌받지 않은 유일한 정권이 문재인 정권, 윤석열 정권, 바로 문재인 정권이 그대로 이어졌다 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명박 정권, 김대중 정권 이후에 문재인 정권 때도 일정한 수준의 처벌이 있었습니다. 다 처벌이 있었지만은 문재인의 부하 윤석열, 문재인 정권 때 나의 검사 생활에서 화양연화 화려한 봄날이었다라는 한동훈, 이런 자들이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되니까 전광훈 목사가 태극기를 다 8, 90% 데리고 가가지고 반문연대를 외쳤지만은 태극기를 들고 우리와 탄핵 무효를 외친 동지들이 윤석열 만세를 외쳤지만은 윤석열 한동훈은 문재인의 가장 강력한 호위무사요, 수호무사요, 그들의 부하요, 검찰, 언론을 들고 문재인 정권 털끝 하나 건드리지 않는 것이 바로 윤석열, 한동훈, 특검 이원석 검찰총장, 이 특검 정권이 박근혜를 때려잡을 때는 먼지처리식으로 특검만 한 것도 경제공동체니 제3자 뇌물죄 때려잡았지만은 문재인 정권 심판하는 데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우익을 때려잡을 때는 사약처럼 달려들고 좌익을 때려잡을 때는 쥐새끼처럼 도망간 것이 바로 윤석열 한동훈의 본색입니다. 윤석열 한동훈은 태극기를 들고 지킬 만한 대한민국의 보수 우익 세력이 아닙니다. 보수 우익의 탈을 쓴 빨갱이 세력입니다. 촛불 빨갱이 세력. 저기에 촛불 좌익들이 윤석열 탄핵하도록 떠들지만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 아무도 안 나옵니다. 순수한 국민들, 촛불 태극기 순수한 국민들이 이제 태극기 요만큼 남고 촛불 저 많이 모이면 3,000명 모인다고 모여가지고 윤석열을 이상하다 이기야. 저거는 촛불 2기 정권인데 촛불 2기 정부도 아니고 김건희 윤석열을 위해서 어떤 이념적 둔갑술도 쓰고 세력적 둔갑술도 쓰고 정당도 가르치고 촛불이가 태극기로 얼굴도 가리고 마치 김건희 성형수술하듯이 윤석열의 정체는 철저하게 가면을 뒤집어 쓰고 한동훈도 가면을 뒤집어 썼지만은 그 정체를 끝까지 감출 수는 없습니다. 김건희의 흉악한 국정농단은 박근혜 대통령 국정농단에 최서원 씨 국정농단에 100배 드러날 겁니다. 윤석열의 국정농단은 박근혜 대통령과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망국적 국정농단을 한 걸로 드러날 겁니다. 이번에 한동훈 비대위원들 해놓은 거 보니까 다 좌익이야.
그것도 그 중에 한 절반은 극좌 세력이야. 극좌, 주사파, 범민련, 경실련, 대한민국의 대표 빨갱이들을 한동훈이가 다 끌고 모아놓은 것 같더라고. 정상적 우파 사람들 하나도 없습니다. 좌익복지, 복지파리, 의료복, 건강파리, 이거 한동훈이가 픽업한 비상대책위원회 경상도 보수우익을 숙청하는 저 비상대책위원회를 보면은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는 빨갱이라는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태극기 애국 세력이 윤석열 저 따위를 보수 우익이라고 태극기 들고 지키다가 월남보다 더 허망하게 망하게 생겼다니까요. 윤석열은 문재인의 부하요. 박근혜 대통령을 뇌물죄로 둘둘 말아 감옥에 집어넣은 놈이요. 한동훈은 징역 30년을 박근혜 구한데 저자들이 언제 전향을 했다고 태극기 들고 윤석열 만세를 부르는 태극기를 들고 빨갱이질 한단 말입니까? 머리가 천동에 놀았단 말입니까? 어제 박근혜 대통령도 원래 들어와 세 번째, 전부 네 번째, 다섯 번째 자꾸 윤석열만 만나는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 지지하는 사람들도 의심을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 뭐 대단한 전략 전술로 만난 것 같지만은 아까 민주홍 사무총장이 얘기하는 것처럼 윤석열이가 반공파리, 종북척결파리, 간첩잡이, 뭐 저 더불어민주당 대결하는 척하다가 지난 시정연설 때 문재인 비판하는 거를 밤새 우수 윤석열에 다 빼버렸어. 비서서들. 그 다음부터는 윤석열이가 좌익의 정체를 경상대 낙동강 전선에 남아있는 보수우익 세력을 이번에 공천으로 60명 중에 40명을 쳐버리겠다고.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대단한 꼼수를 부린다고 계속 만나. 옛날에는 무슨 위대한 전략 전술이 있어가 탄핵도 당했고 뭐 위대한 전술이 있어가 침묵도 그러는데 이제는 그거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지는 이유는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할 거 뭐 있어? 자기에게 30년 징역을 구해한 한동훈이는 나의 적이다 이렇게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자기에게 뇌물죄로 둘둘둘 말았다고 윤석열이가 녹음 녹취록까지 다 나왔으면은 나에게 뇌물죄를 둘둘 말았다고 이번에 중앙일보 37회째인가 39회째인가 뇌물죄를 둘둘 말아가지고 계획대로 자기를 감옥 집어넣었다 하면은 그 잡아놓은 사람 윤석열이면은 윤석열 만나가 왜 나를 뇌물죄를 둘둘 말아가지고 감옥에 집어넣었느냐고 항의해야 되는데 맨날 생글생글 웃어. 대한민국 전체가 헷갈려 돌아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위대한 전술이 있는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보통 사람들입니다. 윤석열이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뇌물죄를 둘둘 말았고 한동훈이가 징역 30년 때렸는 것은 객관적 소도 알고 개도 알고 눈도 알고 땅도 알고 저 플라타너스 나무도 다 알고 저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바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조중동이 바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그 자를, 징역을 구형한 그 자를 우리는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이 어떻게 움직이든지 간에 우리는 우리의 정신을 차리고 태극기를 든 위정 둔갑 우파, 문재인의 수원 우파, 네. 이 윤석열이가 훨씬 더 질이 나쁜 빨갱이라는 것을, 한동훈이가 훨씬 더 질이 나쁜 빨갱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하고 검찰 공권력으로 야당 때려잡는 것만 계속한다고 그게 보수 우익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이 여러 가지 전술 전략적 못하더라도 우리는 단순 명백한 태극기를 든 보통 시민으로서 윤석열 날조 수사에서 박근혜 대통령 징역 보내고 문재인이 앞으로 풀어주지 않았어. 문재인보다 이재명보다 훨씬 악랄한 자들이 윤석열 한동훈입니다. 우리는 그 객관적 사실을 이제는 다 드러났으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전략 전술대로 움직이더라도 우리는 윤석열 한동훈 태극기를 더 빨갱이들 때려잡자 우리는 그렇게 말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박근혜예요. 박근혜는 정치인으로서 그의 전략 전술이 있고 윤석열하고 서로 싱글벙글 웃으면서 죽음의 키스를 하던, 싱글벙글 웃으면서 죽음의 어누이 놀이를 하던, 싱글벙글 하면서 집중적으로 윤석열하고 친하던 그건 박근혜 대통령의 전략 전술이고 기분 나쁘지만 내비두고 우리는 국민으로서 우리 목소리를 내야 되는 거지요. 그지요?
죽었다 깨도 우리는 윤석열 한동훈이가 보수 우익을 괴멸시키고 보수우파 정권을 타도하고 날조수사로서 조선일보 중앙일보 거짓 선동을 해서 보수 우익을 사기치면 뭐 면책특권이 있습니까? 보수든 진보든 우파든 좌파든 태극기든 촛불이든 사기치는다면 사기치는 거예요. 노조해놓고 정신이 다 팔려가지고 윤석열 만세 부르고 있더구만. 윤석열은 빨갱이야. 한동훈도 보수 우익 세력을 감옥에 보낸 빨갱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말을 하면 돼. 그런데 박근혜 정도 보고 싱긋이 웃고 속으로 야, 국보 저 사람들이 내 뭐 마음을 알고 있구나. 내가 윤석열이하고 좀 친한 척 하는데 그 빠돌이 빠순이도 다 끌려가고 저기는 뭐 도둑질도 손발이 받아야 된다 그러고 박근혜 대통령은 윤석열하고 생각생각 웃지만은 우리는 더 크게 윤석열 타도하고 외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좀 머리가 돌아가야 될까? 머리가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쥐새끼들처럼 윤석열 한동훈 쪽에서 공개하게 돈 몇 푼 주면은 내가 촌농에 녹듯이 녹아버리면 되나? 우리는 7년 전, 7년 후 지금, 7년 후, 70년 후, 700년 후가 돼도 윤석열 한동훈이가 날조수사에서 우파 정권을 타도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고 우익을 개별시키기 위해서 지금도 그 작업을 하고 조선일보 중앙일보가 우리는 꿋꿋하게 지켜나가면은 어느 날 가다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은 생글생글 웃으면서 윤석열 친한 척하면서 윤석열 조질 수 있는 거고 우리는 분노의 감정으로 조지는 거고 우리가 뭐 대통령 전직 대통령이 되는 것처럼 생글생글 같이 야 도둑질도 사기질도 국가를 정상화하는 것도 반란도 손발이 맞아야 할 거 아니야. 안 그래요? 우리는 단순 명백하게 보통 시민으로서 윤석열 한동훈이가 문재인 밑에서 꼬뭉질한 문재인 정권을 지켜주는 한 놈도 감옥에 안 보내는 태극기를 가리워진 보수 우익으로 둔갑한 빨갱이라는 사실을 명백하게 기억합시다, 여러분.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을 돕는 길이요, 보수 우익을 살리는 길이요, 그것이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는 길이라는 걸 잊지 말고 윤석열 정권을 촛불이들은 정권 정찰하기 위해서 탄압하지만 우리는 진실과 법치와 정의와 대한민국의 애국을 다시 되살리기 위해서 윤석열 한동훈을 광화문 광장을 끝내서 심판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나라가 제자리 갑니다. 지금 좌빨들은 분쟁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의 보수우익이 살아서 전두환 대통령 모든 모습 정의선언은 진짜 박근혜 대통령 미소가 진짜 굴복이면 대한민국은 이승만 박정희 저 국립현재에서 매우도 반해야 됩니다. 좌빨 세상 다 되어서 윤석열 한동훈 좌빨들입니다. 여러분. 결코 빨갱이들의 공작술에 속지 말고 무슨 내가 우리 공화당 사람들이야. 무슨 한동훈이가 위대하다고 한동훈이 빨갱이야. 박근혜를 감옥 보낸 빨갱이야. 무슨 국민의힘은 빨갱이 정당이야. 저 빨갱이죠. 민주주의 없어. 당대표도 윤석열이 명령 하나 내리면은 일주일, 이주일 당대표 도망가야 돼. 저 북한 노동당보다 더하는 놈들이야 저거. 더불어민주당도 주도권 싸움하고 이게 주도권 싸움도 없어. 윤석열 김건희 째려보면은 대표가 도망가버렸다. 대표도 도망가. 저게 인민의힘, 국민의힘, 저게 자기 탄핵한 지금 여당입니다, 여러분. 그 행태를 보고 판단해야지. 무슨 껍데기만 저렇게 하고 저렇게 빨갱이들이 엄청 많아졌어, 지금. 촛불을 좀 빨갱이들, 또 확실히 터기도 빨갱이들이요. 보수 이거 개멸시키니까. 정신줄 놓지 말고 여러분, 대한민국을 살리는 우리가 주체 세력이 됩시다. 이 정도면 될 수 있어요. 100명 별거 아니에요. 1000명만 정신 차리면은 이런 정신 빠진 나라 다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 필요 없어요. 국회의원 100몇 명 되는데 윤석열이가 네덜란드 가면서 화를 한번 내니까 당대표가 도망가는 저런 쥐새끼들 여러분 무시하세요. 무시하세요. 태극기 혁명해서 박근혜 대통령 다시 탄핵됐다는 것을 재심을 하던 그것을 우리가 다시 박근혜 대통령 목을 되찾아주고 보수우익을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 중심으로 다시 살려서 지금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세상이 윤석열 죽여야 되는 거 여러분 우리가 막읍시다. 여러분. 끝날 일 없습니다. 빨갱이들 한줌에 정신머리 없는 쥐새끼 같은 빨갱이들 이승만 대통령이요 빨갱이를요 붉은 쥐새끼라 해가지고 예? 적스라고 적스라고 적섬에 붉은 섬에 쥐새끼 때 머리매라 그랬어요. 쥐새끼들입니다 여러분. 탄핵을 주도한 놈들 저놈들을 심판하는 것이 빨갱이 때려잡는 것보다 더 큰 선물하는 거 결코 잊지 맙시다 여러분. 눈 오는 날 잊지 맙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